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느바 소식입니다. 밀워키벅스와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보그단 보그다노비치가 애틀란타 호크스로 정식으로 트레이드 되었죠. 사실 야니스가 이번 오프시즌 팀에 영입하고 싶었던 선수 일 순위가 바로 보그다노비치였다고 합니다. 야니스는 그의 형인 타나시스 아테토쿤보와 꾸준히 보그다노비치와 연락을 해왔고, 야니스, 크리스 미들턴, 보그다노비치로 이어지는 빅쓰리를 구성해 함께 뛰는 그림을 언급하며 이적을 설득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트레이드는 일어나지 않았고, 구단이 성급한 행동으로 이를 그르친 것에 대해 야니스가 실망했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말리카 앤드류스라는 기자에 따르면 밀워키 관계자들은 계속해서 로스터를 강화해야 한다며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밝혔다고 하지만, 만약 이번 시즌 밀워키가 우승하지 못하면 야니스가 떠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예측이 많고, 최근 그 행선지로는 LA레이커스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말이 많습니다. 이에스피엔의 브라이언 윈드호스트는 현재 앤서니 데이비스가 이천이십일 년 오프시즌 야니스를 팀에 영입하기 위해 계약을 기다리는 상황이라고 예측했고, 만약 야니스가 밀워키와 supermax 계약을 맺지 않는다면 이는 실현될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르브론 제임스, 앤서니 데이비스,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한 팀이라면 이 팀을 누가 이길 수 있을까요? 에디 비타라는 또 다른 기자는 이 조합이 만들어지기만 한다면 역대 최고의 빅쓰리, 르브론 제임스가 일 옵션 역할을 자연스럽게 양보할 수 있음은 물론 여섯 번 이상의 우승을 차지하며 공식적으로 마이클 조던과 르브론의 격차는 없어질 거라는 예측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조합이 너무 궁금하긴 하지만 리그 생태계를 위해서라도 현실이 되진 않기를 바랍니다. 과연 밀워키벅스, 야니스 안테토쿤보, 그리고 LA레이커스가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리고 계획을 세울지 계속 주시해야겠습니다. 애틀란타 호크스의 트래비스 슐랭크 단장이 이번 오프시즌 존 콜린스와 연장 계약을 맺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콜린스 본인도 지난 구월 연장 계약에 대해 긍정적이라고 밝혔고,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만큼 이 계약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네요. 관건은 좋은 선수들이 팀에 합류한 만큼 콜린스가 얼마나 좋은 활약을 펼치느냐가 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다음 시즌 제이의 스티브 내시, 아마레 스타더마이어 콤비를 연상케 하는 트레이 영과의 pick and roll을 기대합니다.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에 합류한 드와이트 하워드가 동료가 된 벤 시몬스를 극찬했습니다. 하워드는 시몬스를 두고 전체적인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젊은 르브론 제임스라며 시몬스의 비이기적인 플레이를 지난 몇 년 동안 지켜봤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시몬스가 역대 최고의 선수가 될 기회가 있으며 그걸 도울 수 있어 기쁘다는 말까지 남겼습니다. 시몬스는 장신 포인트 가드로 속공 전개에서 탁월한 능력이 있으며 defensive first team에 선정될 정도로 뛰어난 수비력까지 갖춘 르브론 제임스를 잇는 올라운드 플레이어입니다. 충분히 역대급 선수가 될 자질을 갖추고 있지만 우리가 모두 아는 시몬스의 단 한 가지 문제점, 바로 슈팅이죠. 하지만 팀에 적절한 선수들이 배치된다면 워낙 강점이 많은 선수라 충분히 보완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번 시즌부터 max 계약이 시작되는 시몬스가 과연 다음 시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클레이 탐슨이 아킬레스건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기량 회복도 회복이지만 무엇보다 건강하게 코트로 돌아와 경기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참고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탐슨의 부상으로 인해 약 구백삼십만 달러의 디피이를 신청해 승인받았고 내년 사월 십구일 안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사월 십구일까지 구백삼십만 달러 규모의 추가 영입이 가능한 셈이죠. 물론 사치세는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하산 화이트사이드가 새크라멘토 킹스와 일 년 미니멈 계약을 맺었습니다. 지난 시즌 활약이 쏠쏠했는데 역시 높은 액수의 연봉을 주기엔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죠. 그래도 데뷔팀에 복귀했다는 점이 화이트사이드에겐 긍정적인 요소가 되겠네요. 이천십육 십칠 시즌 돌풍을 일으켰던 아이제이아 토마스가 엉덩이 수술 이후 자신감에 가득 차 있으며 최근 엘에이에서의 오 대 오 게임에서 아주 훌륭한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현재 팀이 없는 토마스인데요. 자신의 컨디션에 대한 확신이 있고 작은 거인의 면모를 다시 보여준다면 분명 NBA 모든 팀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토마스가 빨리 팀을 구했으면 좋겠네요. 이상으로 십일월 이십칠일 주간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